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각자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상, 하나님을 이 일상에서 전하는 선교사로 살아가실 때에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죄악된 길에서 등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힘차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그 삶 가운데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힘주시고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실 텐데 그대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두 가지 사건과 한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빌라도 총독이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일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교훈하시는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그때 마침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문자적인 뜻으로는 바로 같은 그 시간이라는 뜻인데, 즉 어제 그 큐티 본문인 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구 절과 관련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십이 장에 예수님께서 시대를 바르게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먹구름이 잔뜩 끼게 되면, 구름이 있으면 소나지, 소나기가 쏟아질 것이 금방 예상이 되고, 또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그날은 어, 날씨가 후덥지근할 것이고 몹시 더울 것으로 예측이 되, 되듯이, 또 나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이 기대, 기세등등한 자세로 나를 데리고 재판장에게 간다면 그 후에 나는 그 재판장에게 분명히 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 그것이 불보듯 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금 나타나는 현상으로 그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상이 된다면 되듯이 영원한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것을 잊지 않고 이 시대의 흐름을 바로 깨달아서 최후 심판이나 자신의 종말이 오기 전에 분별력 있게 회개하고 주님을 받아들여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 바로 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이 십이 장 마지막 부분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바로 그때에 마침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전한 것입니다. 바로 빌라도로 인하여서 갈릴리 사람이 죽은 사건인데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이 제물로 드릴 짐승 자체는 그 짐승을 제사로 드릴 때 그때 그 짐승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직접 각을 떴어야 했다고 합니다. 유월절이나 초막절 같은 귀한 절기 때는 수만 마리의 짐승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것을 제사장이 다 감당하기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제물로 드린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각든 제물을 불태우는 일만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제물로 드릴 짐승을 잡고 있는데 빌라도 총독이 갈릴리 사람들을 죽이고 그 피를 제물 드릴 짐승 사이에 섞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어떤 연유에 일어난 사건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말만 들었을 때 굉장히 대단히 끔찍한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사람들은 빌라도 총독에 의하여서 끔찍하게 죽임을 당한 이 정말 대단한 이런 사건, 죽임을 당한 이 사건에 대하여서 그들이 죽임을 당한 이유는 그들이 분명히 지은 죄가 많아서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갈릴리는 우리가 갈릴리라는 그런 지명을 굉장히 많이 들어서 익숙하고 또 별 생각 없이 들을 수 있겠지만 아주 척박한 땅이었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 실패한 사람들, 소, 소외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살던 지역이 이 갈릴리였다고 합니다. 갈릴리 사람들 중에 빨리 성공을 해서 예루살렘 같이 큰 도시로 가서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보다는 체념하고 살거나 세상에 대하여 한이 맺혀서 분노를 갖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갈릴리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 분노와 이런 실패와 또 어려움, 소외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진노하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빌라도 총독에 의해서 죽은 이 갈릴리 사람들은 벌을 받아서 죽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전혀 그렇지 않은 이야기인데 사람들은 어리석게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이런 생각은 만연합니다. 불의의 사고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죽거나 다칠 때 사람들이 잘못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뭔가 잘못한 일이 있거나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너가 그런 일을 겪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인과응보다. 너가 뭔가 잘못한 게 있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도 그러지 말아야 하고 타인에게도 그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잣대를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 자신에게도 그 잣대를 들이밀어봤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혹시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무언가 질병이 찾아오거나 사고로 인하여서 가족이 세상을 떠나거나 심각한 그 사건, 사고를 맞이하게 될 때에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내 가족에게 이런 일이 있, 일어났을까? 이런 생각은 점점 발전하다가 아, 내가 뭔가 잘못된 삶을 살아서일까? 내가 지은 죄가 있어서일까? 내가 문제가 있어서 이런 일이 반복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는 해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들인데 그것을 나의 죄 때문이다 그런 것으로 해석하기보다는 믿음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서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실까? 하나님께서 선한 뜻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실 텐데 말씀과 믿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구하는 것이 신앙인의 바른 자세요 태도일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것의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뭔가 내가 잘못 산 것 때문이라고 단정하면서 자신을 갉아먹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그리고 이어서 사 절, 오 절에는 이런 비유로, 이런 사건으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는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죽게 되는 불의의 사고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 또한 죽은 이들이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 그런 것을 지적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에 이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는 사고, 이 사고도 정확한 사건은 어떤 사건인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천재지변 또는 의도하지 않았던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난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고가 일어날 때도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아, 저들이 죄가 많아서 그렇지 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고나 사건이 일어날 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두 가지 사건에 대한 답변이 동일하셨던 것처럼 불의의 사건, 사고, 또 무언가 어, 내 잘못이 아닌가라 생각될 수 있는 그 사고 가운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사건은 동일한데, 빌라도 총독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이 재난과 고난을 받은 것을 듣고 사람들은 사, 그 사람들의 죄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해석하지만 예수님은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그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천재지변이나 예기치 않은 사고, 이런 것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면서 오 절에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갈릴리 사람들에 대한 사건, 그리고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는 사건, 이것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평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동일하게 회개하라 라고 하십니다. 회개하다라는 그 의미의 구약적인 의미는 가던 길을 바꾸어 돌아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동쪽으로 가던 사람이 바른 길이 아님을 깨달았으면 서쪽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과 오 절은 예수님께서 어떤 형태의 사건 사고를 보든 간에 각자의 삶에 바르게 적용해야 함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데, 사람들에게 닥친 불행이나 사고들을 보면서 함부로 정죄하지 말아야 하고 그들을 다시는 아픔을 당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기 힘써야 하고, 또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보면서 돌아보며 또 신앙의 길, 하나님께서 명하신 인생의 길을 잘못 살고 있다면 돌이켜 회개하는 자리에 나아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함부로 누가 더 죄를 많이 지었네, 저 사람은 저 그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네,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맹인을 보시고 그 사람의 맹인된 것이 자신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저 모든 상황 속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지혜롭고 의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모든 모든 상황 가운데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자세인 줄 믿습니다. 무언가 잘 되어도 또 안 되어도, 누군가 잘 되어도 누군가 안 되어도 그런 사건들을 내 생각으로 해석하거나 속단하지 말아야 할 것이고, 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가, 내가 들어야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어떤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까를 여쭈며 바르지 못한 길로 나아가고 있다면 돌이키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의 자세, 믿음의 자세를 보이는 것이 사건 사고 가운데 우리가 어, 행하여야 할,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 이후 육 절, 육 절과 구 절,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에 빌수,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의 주인이 포도원에 포도나무가 아닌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심은 이유는 이스라엘 지역에서 무화과를 일 년에 두 번 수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삼월경에 열리기 시작하는 첫 열매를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파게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난해 가지, 가지에 열리는 것으로 과즙이 조금 부족하고 당도가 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 양식이 부족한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귀한 먹거리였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 먹을 것이 부족한 춘궁기에 상당한 수확을 얻을 수 있어서 배고픈 농민들에게 먹을거리를 제공한 구황작물과 같은 그런 어, 먹거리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 첫 무화과 파게는 유월경에 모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팔월에서 구월경에 다시 두 번째 수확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을 테에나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것은 첫 열매보다 수분도 또 당도도 훨씬 풍부하고 높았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과일로 이렇게 생으로 먹기도 하고 또 음식의 일부로도 먹고 또 말려서 소화제나 치료제로도 사용됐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대의 이 무화과 나무는 효용가치가 아주 높은 나무였습니다. 열매도 일 년에 두 번이나 맺고 수확할 수 있고 그 용도가 굉장히 다양했기 때문에 참 좋은 나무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은 틀림없이 이 열매를 더 많이 수확하고 또 효용가치가 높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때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지기에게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하였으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주인은 무화과 나무를 나무 열, 열매를 거두기 위하여서 삼 년 동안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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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수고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문자적으로 삼 년을 와서 이 열매를 구하였다고 한 것은 삼 년만을 기다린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예수님 공생애 당시 처음 이 그 당시에 무화과 묘목을 심은 지 삼 년 정도 후에 이제 열매를 맺, 맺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처음 맺기 위해 기다리는 묘목을 심은 후에 기다리는 시간 삼 년, 그리고 첫 열매를 맺은 후 삼 년 동안은 열매가 부정하다고 하여서 그 열매를 먹지 않고 다 버렸다고 하는 그 삼 년의 시간, 또 그 이후 사 년째 되는 해는 첫 열매로 주님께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또 수확한 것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묘목을 심은 지 삼 년 기다려야 했고 또 삼 년 동안에 부정한 것은 다 버렸어야 됐고 또 일 년 동안은 먹지 못했고 그랬기 때문에 처음 심은 시간까지 다 합쳐서 거의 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 주인에게 아무런 열매를 주지 못하는 그런 나무가 바로 오늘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였던 것입니다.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 나무에게 특별한 기대를 하고 포도밭에다가 포도나무를 심는 곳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을 텐데 많은 열매를 좀 맺어서 살림살이를 좀 살림살이에 도움을 주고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이 무화과 나무가 마음대로 마음 먹은 대로 또 원하는 대로 결실을 맺어주지 않으니까 이 나무에 대해서 실망감이 있었을 것이고 또 이 나무는 있으나 마나한 나무였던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저 땅만 차지하고 있는 나무였습니다. 또한 이 나무는 땅 속에 있는 자양분과 수분을 흡수함으로 다른 나무가 가져가야 할 그 영양분까지도 다 섭취하는 그런 방해하는 존재였습니다. 포도원 지기의 노동력도 노력도 헛수고로 만드는 나무가 바로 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여러모로 아주 문제가 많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나무를 찍어 버리는 것. 문제가 많은 나무는 베어버리고 다른 나무를 심는 게 편합니다. 그게 낫습니다. 딱 칠 절까지만 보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도 이 무화과 나무처럼 열매 맺지 못하는, 못하면 결국에 처벌받고 죽임을 당할 수 있구나. 아, 열매 맺어야겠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팔 절과 구 절, 포도원 지기가 주인에게 이렇게 호소합니다. 주인님, 베어버리는 것은 너무 쉬운 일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둘레에 이렇게 파서 비료도 주고 또 물도 주면서 한 해 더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한 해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만일 그때도 열매가 맺지 않으면 그때 베어버려도 늦지 않, 않지 않습니까? 라고 간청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의 초점, 그것은 열매 맺지 못하는 것들은 바로 죽이고 파멸한다. 문제의 나무는 베어버리고 말 잘 듣는 열매 잘 맺는 나무로 새로 시작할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더라도 기회를 다시 한번 주며 회개하여 생명과 결실에 이르기를 모든 나무가 그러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포도원지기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위하여서 주인에게 간청하는 것, 그것도 참 감동적이지만 더, 더 감동되는 것은 바로 그 포도원 주인은 수익을 내야 하는 자인데 그 사람은 포도원 지기의 간청을 들어주고 또 일 년, 일 년 기다려줄 만큼 아주 인격적인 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들 이미 알고 계시듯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현 실태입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은 전부 하나님께서 십 년을 기다려주셨고 그 후에 또 일 년, 또 일 년, 또 일 년, 또, 또 일 년 계속 기다려주시는 존재가 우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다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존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시지 않으셨다면, 그 포도원 주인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계속하여서 참고 인내해 주셔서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기회 주시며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그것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정해져 있고 남은 생명의 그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가운데 마지막 숨을 내쉴 때가 분명히 올 텐데 그때에 우리는 그 전까지 그 열매 맺는 삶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길 간절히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숨을 내쉬는 순간, 그것이 오늘 갈릴리 사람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질 그 사람들처럼 전혀 예상할 수 없을 때 올 수 있습니다. 또 안타까운 일로 갑자기 그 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또 포도원에 심긴 열매가 그, 그 포도원에 심긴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처럼 생명을 계속 연장받다가 평균 나이 이상을 맞이하여서 그렇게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허나 분명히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은 언제가 될지 모르는 마지막 숨을 내쉬기 전 꼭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미 많은 기회를 받은 우리들, 이제 부디 주신 사랑과 복음을 누리는 자로서 그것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들 또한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일들 잘 감당하는 일, 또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일, 죄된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가는 것, 그런 열매 맺기, 맺는 삶을 포도원 주인이 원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그 마음을 헤아려서 그렇게 열매 맺는 삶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가 아, 영양분이 좀 부족해서, 뭐가 부족해서, 뭐가 부족해서, 아, 뭐가 더 있었으면 열매를 잘 맺을 수 있을 텐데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미 열매 맺을 모든 영양분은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열매 맺는 삶 살 수 있도록 이미 돕고 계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계속하여 우리를 위해 중보하셨고 도우시며 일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계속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로 인하여서 풍성한 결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인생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열매 맺을 수 있는 그 삶의 모든 자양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삶 가운데서 잘 실천하고 행하셔서 열매 맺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무화과 나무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새로운 성전에서 함께 예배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전도하는 전도의 열매도 많이 맺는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 지역사회와 이 한국교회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귀한 초석이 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송하시기 전 부활신앙 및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 제목